먼저 말씀드리는데 전화 먼저 주시는 분이 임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잘 때 앞에서 아빠가 이렇게 탁 꺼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죠. 예, 아주 좋다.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GDCAR TV 김이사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차량 제네시스 최초의 럭셔리 중형 SUV, 세련된 외관으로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는 제네시스 gv70 2.2 디젤 AWD 준비했습니다. 제네시스 최초의 도심형 럭셔리 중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GV70이 아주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첨단 안전사양은 물론 잘 빠진 외관에 실용성까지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며 운전자의 편의성을 높이고 제네시스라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이미지까지 힘입어 신차는 물론 중고차 시장에서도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2021년 10월에 출고된 2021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20km의 무주행 신차급 2151cc 싱글 터보 디젤 엔진에 풀타임 4륜 구동 미션을 장착하여 최고 출력은 210마력 45토크, 연비는 복합 연비로 리터당 12.8km까지 나옵니다. 오늘 차량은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0원 다 필요 없습니다. 신차에 버금가는 무주행급 임판 차량입니다. 제조사 공식 신차 판매 가격은 옵션 포함하여 6,660만원. 영상 후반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알려드립니다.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GV70이 GD카에서 두 번째입니다. 예, 첫 번째 GV70은 정말 영상이 업로드된 날 계약이 됐어요. 오늘의 GV70도 아마 빠르게 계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는데 전화 먼저 주시는 분이 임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 gv70 2.2 디젤 AWD의 외장 컬러는 우유니 화이트 흰색입니다. 제네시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crest 그릴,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격자 무늬의 그릴, 대형 그릴이 아주 인상적으로 딱 첫눈에 들어오고요. LED quad lamp 위에 두 발, 밑에 두 발 이렇게 해서 라이트는 기존의 HID에 비해서 시인성이 좀 더 높다고 하죠. 측면부 보실게요. 완만한 경사의 뒷유리, 간결한 볼륨, 쿠페형 SUV의 감각적인 느낌 잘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후면부를 보시겠습니다. 우선 제네시스 GV80 또는 뭐 G80과 같은 패밀리 룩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특이한 점이 이제 두 줄의 테일 램프, 전동식 트렁크가 또 장착이 되어 있죠. 스위치는 와이퍼 쪽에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전동식 트렁크가 쫙 하고 이렇게 열립니다. 신차기 때문에 출고 지급품 아직 잘 보유하고 있고요. 넉넉하고 넓고 깨끗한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실내 컬러는 슬레이트 그레이와 벨벳 버건디의 투톤입니다. 이 영상으로 보시면 조금 브라운 시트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 조금 붉은빛도 살짝 돕니다. 그래서 은은하고 중후한 느낌의 분위기를 잘 연출해주고 있고요. Ambient light와 하이 글로시 마감, 또 고급 재질을 많이 써서 제네시스 다운 분위기를 잘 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실게요. 가죽 trimming이 되어 있는 안에 내장재고요. 그 다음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300만원짜리 옵션이 있어서 Waveline mood lighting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있는 차만 있습니다. 예. 또한 추가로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왼쪽 무릎 위에 스위치, 전동식 파워 트렁크 스위치와 전자 파킹 버튼, 오토 스탑, 조명 조절 계기판, ESP 스위치 등이 위치하고 있고요. 계기판은 Popular 패키지 안에 있는 하이테크 옵션이 들어가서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드라이빙 패키지 1 후측방 모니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방향 지시등을 켜실 때 이런 사각지대를 보여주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Popular 패키지 안에 있는데요. 운전하실 때 전방만 주시하셔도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좌우로 길고 깨끗하고 터치가 가능한 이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었습니다. Around view가 장착되어서 큰 덩치지만 주차를 쉽고 아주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빌트인 캠 70만원짜리 또 추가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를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차 안에 있는 메모리에 앞뒤로 다 저장이 되고 있죠. 내비 안에 공조기 화면이 같이 표출이 되는데요. 표출만 되는 것뿐만 아니라 터치로 조작도 가능합니다. 온도 조절, 바람 세기 등이 조작이 가능하고요. 뒷좌석도 앞에 모니터에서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잘 때 앞에서 아빠가 이렇게 탁 꺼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죠. 예, 아주 좋다. 반자율 주행을 포함해서 각종 안전장치가 많이 있는데요. 이제 뭐 전방 추돌 경보라든지 후측방 경보, 또한 차선 이탈 경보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서 크루즈 컨트롤을 켜놓으시면 제한 속도에 맞게 차가 알아서 속도를 줄여주기도 하고 높여주기도 하고 아주 그런 신기한 기능이 제네시스에는 거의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래쪽에 공조기로 한번 내려와 볼게요. 버튼식과 다이얼식과 터치식이 모두 다 공존하고 있는데요. 왼쪽에 off 버튼, 온도 조절은 다이얼식, 바람 세기와 바람 방향은 햅틱 반응이 있는 터치 디스플레이를 터치하시면 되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는 좌우측에 모두 다 작동을 합니다. 가운데 미디어 조작 스위치 간단하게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 가운데 위치하고 있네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는 이런 스위치가 이쪽에 있어요. 요거는 이제 위아래로 할 때마다 뭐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가 있고요. 한번 요 버튼을 누르니까 이제 터레인 모드라고 작동을 합니다. 터레인 모드는 뭐냐? 우리가 험로 주행을 혹시 하게 될 때 차가 빠지거나 미끌리거나 하지 않도록 스노우 모드, 머드 모드, 또한 샌드 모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래쪽에 미디어 조작은 슬라이드 하시는 방식이고요. 요 가운데 있는 크리스탈 같이 이런 투명한 예쁜 버튼은 앞에 있는 내비게이션 조작을 터치로 하지 않아도 이렇게 돌리시면 내비 안에서도 작동을 이렇게 합니다. 또한 이 하얀 부분은 또 스마트폰처럼 슬라이드가 이렇게 가능하고요. 누르시는 기능도 가능합니다. 기어 변속은 다이얼식인데요. 브레이크 밟으시고 왼쪽으로 돌리면 후진, 오른쪽으로 돌리면 전진, 파킹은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신호대기할 때 아주 용이한 오토 홀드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컵홀더 앞에 있는 수납함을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재떨인가 해서 봤더니 USB 단자와 무선 충전 패드가 요 안에 위치하고 있네요. 또 140만원짜리 썬루프가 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되어서 앞에서 뒤까지 큰 개방감을 주고 환기 또한 용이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앞에서 옵션 설명 겸 이렇게 차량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타봤을 때의 느낌, 가장 비슷한 사이즈와 가장 비슷한 크기, 이런 체감을 제가 꼽아서 말씀드리자면 산타페, 투싼 그 사이? 어딘가쯤? 고급진 마감, 프리미엄 SUV 이런 느낌을 상당히 주고 있고, 또한 사륜 구동이라 안전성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이런 게 아주 도시 저기야. 뭔 말인지 알죠? 이 작다고 생각할 게 아닙니다. 예, 넉넉하고 푹신하고 편안한 그런 공간은 충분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우선 뒷좌석 승객을 위한 옵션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송풍구가 일단 두 개가 뒤에가 있고요. 공조 조절 장치 또한 뒤에서 별도로 개별로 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를 포함해서 바람 세기는 다이얼식, 우측에 온도 조절도 다이얼식, 또한 등받이 각도가 조절이 살짝은 가능합니다. 이거 일단 최대한 요만큼까지 누울 수 있는 이런 편안한, 예, 그런 자세가 되고요. 폴딩 또한 또 가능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폴딩. 이렇게 뒷좌석 트렁크와 거의 일자가 되는 듯한 그런 폴딩 또한 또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여러 방면에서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버튼, 요것도 옵션입니다. 예, 기본 저기 깡통차에는 없어요. 이게 얼마나 좋은 건데 이게. 그리고 또 내장재도, 스웨이드 내장재, 요것도 추가 상위 트림 옵션 들어간 거에만 있습니다. 아주 필요한 옵션을 쏙쏙 다 넣어놨다. 아주 합리적으로. 오늘의 총평 빠밤. 무주행급 신차 그대로의 차량, 출고 대기 기간 불분명합니다. 지디카에서는 당일 즉시 출고 가능, 이렇게 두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지디카에서만 드릴 수 있는 gv70 디젤 2.2 AWD의 가격은 6,450만원, 6,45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지디카의 초저리 할부, 리스를 경험하셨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고민은 구매 시기만 늦출 뿐이죠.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gv70 디젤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지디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TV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 끝.